트위스트 춤 옆집 누나랍니다. 아이고 파도 깊이 내 청춘아.
진선미 안에도 들겠네. 진선미 안에도 들겠네.
미스트롯3 7회의 충격 예고편이 공개됐습니다. 팀 메들리전과 여왕전을 통해 준결승 진출자를 가립니다. 지난 6회에서는 데스매치가 펼쳐졌습니다. 송자영과 유수연의 대결에서 유수연이 7대6으로 승리했습니다. 이아린과 슬기의 대결에서 이아린이 7대6으로 승리했습니다. 정슬과 최수연의 대결에서 정슬이 9대4로 승리했습니다. 오유진과 배아현의 대결에서 오유진이 8대5로 승리했습니다. 풍금과 천가연의 대결에서 천가연이 9대4로 승리했습니다. 화연과 양서윤의 대결에서 양서윤이 11대2로 승리했습니다. 한여름과 김나율의 대결에서 김나율이 10대3으로 승리했습니다. 최양과 곽지은의 대결에서 곽지은이 11대2로 승리했습니다. 한편 7회에서는 팀 메들리전과 여왕전이 펼쳐집니다. 데스매치 승자 15명은 빈예서 오유진, 정서주, 복지은, 윤수령, 정슬, 수빙수, 천가연, 곽지은, 이아린, 유수연, 김나율, 염유리, 양서윤, 방서희입니다. 추가 합격자는 김소연, 배아현, 화연, 나영, 미스김 등 5명입니다. 배아현은 오유진에게 패배하지만 추가 합격으로 살아남습니다. 최종 탈락자는 최수연, 풍금, 최양, 슬기, 송자영, 진아유, 진혜연, 한여름, 고아인, 한수정 등 10명입니다. 데스매치에서 살아남은 20명이 4명씩 5개의 팀으로 구성됩니다. 빈예서는 팀원들과 트위스트 춤을 추며 흥겨운 무대를 펼칩니다. 오유진은 관객석으로 뛰쳐 들어가 분위기를 띄웁니다. 정서주도 메들리를 열창하며 최선을 다합니다. 그 후 정서주는 자신의 파트에서 빼어난 가창력을 선보입니다. 빈예서가 엄청난 고음과 댄스를 선보이자 주영훈이 놀랍니다. 장윤정은 진선미 안에도 들겠다며 깜짝 놀랐습니다.
복두리모에 탑승하신 여러분, 청춘열차 출발합니다. 트위스트 트위스트 줍시다. 트위스트 춤 트위스트 춤 트위스트 춤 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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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니 오니 나를 사랑하니 정말 나를 사랑하니 옆집 누나랍니다. 옆집 누나랍니다. 뜨겁게 돌아와줘. 얼굴도 마음씨도 착한 이대로 끝내기 너무 아쉬우시죠?
전체 무대 중에 레전드 무대로 남지 않을까.
파도 깊이 잊혀져 내 청춘아, 내 청춘아, 청춘아.
진선미 안에도 들겠는데?
마스터들의 점수는 몇 점입니까?